오늘 아침 말씀은 유다서 1장입니다. 유다서 신약성경의 이제 서신의 제일 마지막 서신입니다. 계시록 앞에 유다서 찾으셨으면 함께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유다서 1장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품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제 이 신약 성경의 서신서 중에 마지막 서신 이 유다서입니다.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는 야고보의 형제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동생들입니다. 야고보도 그렇고 유다도. 그래서 이 예수님의 동생들은 평소에는 예수님이 사역할 때는 예수를 믿지 않고 그냥 형님으로 다 알고만 있었는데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이 동생들도 예수를 구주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서 힘써 기도하면서 성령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고 이제는 교회의 지도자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다도 이제 이 교회의 한 지도자로서 그 환난과 박해가 있는 그런 시대에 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교회를 향해서 유다도 편지를 하나 이래 씁니다. 그것이 이제 유다서인데, 유다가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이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그러니까 유다의 원래 생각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구원을 주셨느냐, 이 구원에 대해서 좀 한번 기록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
그러니까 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 뭔가 구원에 관한 도리를 기록하려고 하다가 그보다는 더 급한 것, 진짜 지금 있어야 될 게 뭐냐? 힘써 싸우라. 믿음의 도를 위하여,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 이 상황을 보니까 지금은 힘써 싸워야 될 때다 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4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다. 가만히 들어온 사람. 그래서 유다서를 쭉 읽어보면 이 가만히 들어온 사람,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얘기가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때문에 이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와 있는 이런 뭔가 문제를 불러일으키는 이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진짜 힘써 싸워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유다서를, 이 편지를 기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가만히 들어온 이 사람들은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예수를 부인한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방탕의 생활입니다. 은혜, 우리는 은혜 받았으니까, 구원 받았으니까 이제는 뭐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흔히 요즘 우리나라의 구원파처럼 그래서 그냥 뭐 구원, 예수 믿고 구원 받았으니까 이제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상관이 없다. 이 방탕으로 바꾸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이 참 하나님이고 또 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부인하는 이 사도 요한이 말했던 그 영지주의자들, 적그리스도, 바로 그런 사람들. 이런 초대교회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 더불어서 우리가 할 일이 뭐냐? 결국은 그 사람들의 뒤에 있는 이 사탄의 거짓말, 이 다른 복음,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더불어 싸워야 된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그들은 옛적부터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되었다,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다음에 이제 5절부터 쭉 보면 이제 하나님의 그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 몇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다. 광야로 나왔는데 60만 명이 그 약속의 땅에 대해서 불신의 정탐꾼 보고를 듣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표현하지 않으니까 그들을 광야에서 다 멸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구원하신 것 같은데 이스라엘을 멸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6절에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를 처소를 떠난 천사들, 결국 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이 교만함으로 자기가 찬양받는 그 천사를 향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영원한 결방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결국 이 마귀가 되고 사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자들이 찬양하지 않고 자기가 찬양받음으로 사탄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소돔 고모라, 창세기에 나오는 소돔 고모라의 그 악행들, 음란한 일들, 이러한 일들로 인하여서 그들이 다 불타버렸고, 그래서 이런 뭔가 멸망당한 예를 들면서 또 8절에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 얘기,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한다. 그러니까 육체를 더럽힌다는 얘기는 자기 육체를 정결하게 순결하게 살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살아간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업신여기고 하나님 말씀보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고, 그 영광을 비방한다. 그 영광이 별것 아닌 것처럼 무가치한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고 비방한다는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또 9절 10절에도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가 죽은 다음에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마귀와 변론할 때도 비방은 하지 않았는데, 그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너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이런 정도로만 했는데, 이 비방이라고 하는 것은 늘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어 있는 것, 이게 지금 이 사람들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10절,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한다. 알지도 못하면서 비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이제 세 가지 그 예를 들어서 또 얘기를 합니다. 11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가인의 길에 행하였고 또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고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다. 가인, 발람, 고라 전부 성경 구약에 나타나는 이 잘못된 사람들, 형제를 아벨을 죽이기도 하고 또 돈 때문에 이스라엘을 그저 저주하려고 하다가 결국 하지는 못했지만 또 다른 계교를 주었던 이 발람, 그리고 모세의 권위를 그저 이렇게 반역을 했던 고라의 패역들, 이런 사람들, 이 사람들, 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쭉 지금 유다가 하고 있으면서 참 이 사람들은 참 어떻게 보면 헛된 사람들이다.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교회 안에 들어와서 같이 지금 애찬도 나누고 같이 나누고는 있는데, 그런데 애찬의 암초라는 얘기입니다. 암초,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바람에 물려가는 물 없는 구름, 또 죽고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 자기 수치의 거품을 품는 바다의 거친 물결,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 여러 가지 비유적인 표현을 쓰면서 결국 이들은 열심히 뭔가를 드러내고 보여지는 것 같지만 그 결과적으로는 다 헛된 것들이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유다가 강조하는 것이 결국은 에녹의 사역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아담의 7세손 에녹이 그 시대 경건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뭘 했느냐. 결국은 창세기 4장에 가인의 후손들이 뭔가 이렇게 악기도 만들고 또 뭐 이렇게 이 양식도 짐승을 이제 우리에서 키우기도 하고 또 무기도 만들고, 하여튼 인류의 문화가 문명이 아주 극도로 발달한 시대. 사탄은 사람들에게 너희 힘으로 뭔가 할 수 있다, 하나님 없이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이게 사탄이 주는 생각이고, 에녹은 하나님의 생각은 그게 아니고 이 세상은 망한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에녹입니다. 바로 이 에녹의 지금 사역을 유다가 왜 얘기하느냐 하면 우리가 싸워야 될 대적과 어떻게 싸우느냐 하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결국 우리의 싸움은 사탄이 주는 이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힘써 싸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거짓말을 한 자들이 많이 있고 이 사람들로 인해서 그저 여러 가지 잘못된 일들이 많이 나오지만 이제 이들과 우리는 이제 싸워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싸워야 되느냐? 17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결국 사도들을 통해서 주셨던 말을 기억하고 그 말, 하나님의 말씀, 이걸 기억을 하고 그 말씀을 드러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드러낼 때 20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그러니까 말씀 위에 먼저 자신을 세우고 자기가 말씀대로 살면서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늘 하나님 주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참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바로 힘써 싸우는 생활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회 유다서를 쓸 그 당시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교회 안에도 교회 밖에도 여러 가지 환난과 박해도 있고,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이 잘못된 이단들, 거짓 교훈들, 뭔가 인간적인 생각에 앞서는 것, 사탄의 거짓말들이 늘 많아서 진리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그저 이 사람들처럼 여러 가지 자기 이익만 챙기고 살다가 죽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해야 될 일도 바로 힘써 싸우는 일입니다. 믿음을 위해서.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라. 믿음의 길, 이게 무엇이 믿음의 길이냐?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힘써 싸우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을 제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고 또 우리 교회의 그 어떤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나는 어떻게 잘 살느냐, 건강하게 살고 뭐 부자로 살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목적은 그것이지만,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의 목적은 이 땅 위에 거짓이 난무한 이 땅 위에 무엇이 진리냐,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가, 이것을 드러내고 그것을 에녹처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이 시간 말씀으로 또 묵상하고 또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참 하나님은 나에게 뭘 원하셨는가, 바로 에녹과 같은 삶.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은 참 잘 먹고 잘 살아가는 그런 시대이지만 이러한 사람들 속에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움직여 가시는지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드러내고 보여주고 선포하는 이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 거룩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가 우리가 어느 곳에서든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주관하시고 결국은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에녹처럼 그 얘기를 잘 함으로써 오늘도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제대로 다 쓰임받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도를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워가는 참 영적인 그리스도의 군사로서의 삶을 오늘 우리 모두가 꼭 잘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악한 사탄이 참으로 자기 지위를 버리고 처소를 떠나서 하나님의 그 어떤 진노와 심판 속에 있지만, 그러나 그는 또 사람을 미혹하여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도록 지금도 여러 가지 많은 계교들을 꾸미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힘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속삭이며 사람의 힘으로 뭔가를 잘할 수 있을 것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이 사탄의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단번에 주신 이 믿음의 도, 참 구원받는 이 믿음의 길을 위해서, 이 길을 제대로 선포하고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 싸우는 자가 되기를 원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참으로 아담의 칠손 에녹처럼 그 시대의 사람들과 좀 다르게 하나님의 뜻을 펼쳐 보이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려고 애를 썼던 그 에녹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말씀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육체로 건강하게 살고 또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이 살고 넉넉하게 잘 사는 것도 참 좋아 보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결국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처지와 형편에 있든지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을 제대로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대로 쓰임받는 삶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오늘도 이 아침 고백합니다. 특별히 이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알고 진리의 말씀이 더욱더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되어서 에녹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원하오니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믿음 위에 말씀 위에 우리 자신들을 든든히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기도하는 이들이 더 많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그리하여 합심하여 참으로 이 시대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기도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성도들, 직장에서든 또 가정에서든 또 우리 자녀들 학교에서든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든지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제대로 선포하고 믿음의 도를 제대로 들려주고 보여줄 수 있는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강건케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 특별히 믿음이 연약한 자들 더욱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육체의 질병 속에 있는 이들도 치유하시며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건강의 목적이 아니지만 그러나 건강하게 되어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깨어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모든 기도 속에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